우리 국내 저자 책이 5명이나 들어가 있다는 거죠.
우와.
5! 다른 출판사에서 냈던 거를 IVP가 낸 거. 근데 그게 네, 맞아요.
그랬는데 사랑을 받아서 이렇게 베스트에
근데 저는 이 책은 나를 꿈꾸게 해줬다.
와, 진짜 TMI.
이 가문의, 예, 우리나라의 책으로 처음 출간한 게 IVP예요.
어, 그,
예.
딴따란따단따단딴 선배님! <laughs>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연구 좀 하고 있었어.
아, 제가 고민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또 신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IVP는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과거의 IVP와 그리고 또 그런 방향성들, 흐름을 좀 알고 싶어서 네, 우리의 선배님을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진희 가사님이 제대로 찾아왔네요.
아, 제대로 찾아왔나요?
네.
아, 네.
마침 제가 그 2010년부터 20년까지 네, 같이 한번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까요?
마침, 네. 아, 마침 이 타이밍이에요? 아. 아, 같이, 아, 네. 그럼, 아, 갑자기 그 공부를 하게 된 줄은 저 상상을 못해.
네.
기타 좀 치우고, 네.
이렇게 목록을 한번 쭉 한번 읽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제가 빨리 한번 이거를 준비해 주시면 빨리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네.
내마음그리스도의집, 제자도, 내면세계의질서와영적성장, 차마신이없다고말하기전에, 사귐의기도, 다윗현실에뿌리박은영성, 너무바빠서기도합니다, 성령세례와충만, 놀라운하나님의은혜, 난당신이좋아, 하나님을아는지식, 아무도보는이없을때당신은누구인가, 1세기교회예배이야기, 소명, 교회나의고민나의사랑, 늘급한일로쫓기는삶, 일그러진성령의얼굴, 니고데모의안경, 세상의길그리스도의길, 서로를이해하기위하여. 요렇게, 네, 리스트를 제가 빠르게 한번 읽어봤는데요. 되게 눈에 띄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국내 저자가 일단 되게 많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잘 봤어요.
아, 저 잘 봤나요?
네.
저 잘하고 있나요? 네.
앞으로 좀만 열심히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좀 더 열심히 하라고. 아, 네.
많은 사람들이 IVP 하면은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책들이 있는데, 첫 번째 우리 1순위를 차지했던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그 다음에 내면세계 질서와 영적 성장, 그 다음에 IVP 대표 저자인 존 스토트의 제자도.
네. 내가 그리스도의 집. 네. 영적 성장. 제자도.
네.
아.
하나님 아는 지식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스테디셀러로 많이 사랑받고 있는데, 목록에 보면 특이하게 우리 국내 저자 책이 5명이나 들어가 있다는 거죠.
네. 우와.
무려 5!
다섯?
별이 5!
별이 다섯. 아, 되게 국내 저자가 또 이렇게 탄탄하게 또 같이 속해 있어서 저는 또 뿌듯하더라고요.
네.
앞으로도 또 계속 그렇게 국내 저자들을 발굴하고 또 여성 국내 저자도 더 많이 좀 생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또 개인적으로 좀 들기도 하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네.
더 열심히 내야 되는 부분이에요.
아, 네네.
또 보니까 저희 또 주요 저자인 톰 라이트 저자가 여기 순위에는 되게 없는데 혹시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 맞아요. 네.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존 스토트 다음에 떠오르는 이제 IVP 대표 저자로 이제 톰 라이트를 드는데, 톰 라이트 책이 이 목록에는 없어요.
네. 톰 라이트? 네. 오, 신기하다. 네.
이제 그걸 보면서 톰 라이트가 여전히 약간 대중들에게 많이 소개되진 않았다. 좀 어려운 지점들이 있는 것 같다.
아,
그래서 톰 라이트가 좀 더 대중들에게 소개되기 위해서는 저희가 새로 낸 이제 톰 라이트는 처음입니다만 이런 책들이 시간이 지나면 찾는 독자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보니까 재출간된 도서들이 또 몇 개 보이는데, 네.
20위 안에 무려 6권, 네, 6권이 다른 출판사에서 냈던 거를 IVP가 낸 거.
네. 6권이나, 네.
근데 그게, 네, 맞아요.
그랬는데 사랑을 받아서 이렇게 베스트에 또 들어가 있고, 아, 네.
네.
우리의 자부심을 가져도 될 부분인 건지 아니면 좀 어떤 타이밍이 잘 맞아떨어진 건지 요런 게 좀 궁금하네요.
네.
네.
사실 제목이 조금 바뀌었는데 그 바뀐 것 때문에 사랑을 받은 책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혹시 하나, 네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같은 경우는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어? 원래 제목이 그랬나요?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네요.
아, 네.
근데 어쨌든 부정적인 표현이었어요.
네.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아, 오.
네. 그런데 저희는 이거를 오히려 긍정적으로 더 기도합니다.
아, 기도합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기는 그런 제목 중 하나인데 되게 잘 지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기도하세요. 맞아요.
또?
또 하나는 교회나의고민나의사랑 같은 경우는 제목을 바꾸진 않았지만 원래 제목이 워낙 사람들한테 울림이 있어요.
네. 울림이 있는데,
예. 이게 교회가 고민 덩어리잖아요. 같이 살아 말아, 이게 부부 같은 거거든요.
아, 아, 진짜, 네.
아직 결혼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예, 교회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예, 고민이기도 하고 사랑의 대상이에요.
아, 애증의 그런 대상이기도 한 그런,
네, 맞아요. 네. 근데 필립 얀시가 많은 사랑을 받았다가 사실 2000년대 중후반 들어오면서 이제 이렇게 판매나 관심이 떨어졌는데 이 책은 꾸준히, 예, IVP가 내면서 다시 사랑을 받고 있는 책이죠.
네. 꾸준히. 저는 이제 가장 또 눈에 띄는 게 여기 그 아까 재출간된 도서 중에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가 되게 최근에 나왔는데 이 베스트 10년대부터 지금까지 20위 중에 속해 있다는 게 되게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사실 이 책은 사귐의 기도가 인생책이라 얘기했잖아요.
아, 제 인생책이 사귐, 아, 또 지난 영상 또 재밌게 잘 보셨나 봐요.
네.
네.
저는 이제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가 인생책 같은 책이에요.
진짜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책은 나를 꿈꾸게 해줬다. 네.
와. 다른 이런 출판사에서도 좀 그런 1세기 뭐 초대교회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많이 다뤄진 책들이 눈에 띄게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좀 그런 약간 선두주자, 아이 좀 그런 말이 좀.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한번 살펴보다 보니까 영미권의 이런 책들을 많이 번역해서 낸 책들이 20위 안에 많이 있는데
음, 맞아요. 네. 그 IVP가 많이 듣는 그 비평 중에 하나, 그 쓴소리 중에 하나가 너무 영미권에 치우쳐서 책을 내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사실 그 한국 개신교가 미국 이제 교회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그쵸.
네. 좀 그런 어쩔 수 없는.
예. 사실 이 부분에서는 좀 이렇게 뼈 때리는 이제 그 아픈 얘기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쵸.
사실 여기에서 대부분 미국과 영국 책이고 국내 저자 빼면은 딱 한 사람.
음, 거의, 딱 한 사람. 과연 누구죠?
폴 투르니에. 네.
네. 그분은 어디, 아, 스위스 분이시구나.
스위스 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관련해서 또 얘기를 하나 하자면 미국 국적이긴 하지만 사실 이제 중국에서 태어난 네, 오스 기니스, 네, 하워드 기니스의 이제 손자.
중국에서 태어난, 오, 오스 기니스.
네, 이 기니스 맥주 가문의 예, 예, 맞아요.
진짜 TMI에 <laughs> 적합한 내용. 그 기네스 맥주 가문요?
네.
오, 네.
좋아하세요? 네. 예, 로버트 뱅크스, 우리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한 분은 사실 호주 사람인데 미국에서 활동을 했고, 네,
어, 어. 아, 그러면 좀 살펴보다 보니까 미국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좀 여러 다른 국가들에 또 속해 있는 저자분들이시군요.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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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미국 개신교, 뭐 기독교가 굉장히 이제 큰 영향력을 발휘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거기 와서 활동을 해서 미국 영어로 책을 쓰는 거지, 뭐 꼭 미국 사람은 아닌 거예요.
아, 오, 오.
네. 그 중에 하나는 또 이제 그 헨리나우웬.
헨리나우웬. 네.
네, 세상의 길, 그리스도의 길.
그리스도에게.
근데 우리 미국에서 활동했지만 이분은 사실 네덜란드 사람이고, 네.
네덜란드 사람. 그리고 헨리나우웬 제가 얼핏, 이것도 진짜 얼핏 들은 건데 이거는 사실인지 아닌지 선배님한테 한번 검증이 필요한데 헨리 나우웬이라는 이 저자를 처음으로 소개한 게 바로 우리 IVP 출판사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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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네. 우리나라의 책으로 처음 출간한 게 IVP예요. 네.
아, 또 괜히 또 이렇게 자부심이 또 생기는데
음, 음, 음.
독자분들 우리의 선배, 네, 지영 선배에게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지영 선배가 잘 또 재미있게 소개해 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책 TMI 영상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